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대학교 병원 가정의학과 박정아입니다. 이번에 다룰 주제는 암 경험 후의 건강관리입니다. 우리나라 신규 암 발생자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기대 수명까지 생존할 경우 암 발생 확률은 남자는 39.8%, 여자는 34.2%로 한국인의 3분의 1 이상이 평생 동안 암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의학의 발전과 암검진을 통한 암의 조기 발견 증가 등으로 5년 생존율 역시 꾸준히 증가하여 남성 암 환자의 63.8%, 여성 암 환자의 77.1%가 5년 이상 생존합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암 경험자들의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진단받은 원발암은 다니시는 병원에서 주치의와 상의하여 적절한 방법으로 치료를 받게 되고 원발암의 호전, 재발 등을 평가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여러 가지 검사를 받게 됩니다. 많은 암에서 5년 생존율, 즉 일반인과 비교하여 암 경험자가 5년간 생존할 확률을 중요하게 여깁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5년이 지난 후에 암이 재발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5년 후에도 암이 재발하거나 아니면 다른 부위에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원발암은 5년이 지난 후에도 꾸준하게 추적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암 경험자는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 항암화학요법, 방사선요법, 면역요법 등의 다양한 치료를 받게 되고 이러한 암 치료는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수술로 인해 수술 부위 통증이나 환상통, 신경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통, 림프계 손상으로 인한 림프 부종 등이 발생할 수 있고 위절제 수술 후 위장관 림프 흡수장애가 발생하여 빈혈이나 골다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사선 치료로 인해 조직이 손상되어 각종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고 항암제들은 일시적이나 지속적으로 말초신경병증을 일으켜 저림이나 감각 무딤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원발암 치료로 인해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합병증을 조기 발견하기 위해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고 이상 증상이 있을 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2차 암은 처음에 진단받은 암 이후에 새롭게 발생한 암을 말합니다. 암 경험자의 2차 암 발생 확률은 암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암에 걸리는 것과 비교할 때 1.1배에서 1.6배, 많게는 2.3배 높다고 보고되기도 합니다. 암 경험자의 2차 암 발생 확률이 높은 이유는 흡연, 과음 등의 좋지 않은 생활습관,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 외에도 각종 원발암 치료 역시 원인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므로 암 경험자는 2차 암 발생에 대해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나이와 고위험군 여부에 따라 다양한 암들에 대해 국가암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적지 않은 암 경험자들이 국가 일반검진을 잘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암 경험자도 일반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암 경험자는 암을 경험하지 않는 자들에 비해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골다공증 위험률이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일반 건강검진을 꾸준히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특정 연령에서는 골다공증이나 우울감, 영양 불균형, 노쇠에 대해서도 선별검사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암 경험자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다른 질환들에 대해 선별검사를 하기 위해 꾸준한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것은 큰 이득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많은 암 경험자들이 만성질환을 앓고 있으며 생각보다 많은 수의 암 경험자들이 암 이외의 질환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암 경험자의 다수가 고령이고 고령인 경우 만성질환이 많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암 자체가 여러 만성질환의 위험 요인이 되고 암 치료 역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합병증을 초래하기 때문에 암 경험자는 만성질환과 싸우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 경험자들은 일반적으로 만성질환에 대한 관심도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볼 때 암 경험자는 만성질환에 대해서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관리를 해야 합니다. 만성질환에 대한 관리는 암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만성질환에 대한 관리는 집 근처 자주 갈 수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도 큰 문제 없겠습니다. 암 경험자는 일반적인 성인에게 권장되는 예방접종을 모두 하는 것이 좋으며 이 외에도 특정 고위험군에 권장되는 추가적인 예방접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 항암치료나 조혈모 세포 이식 등의 치료로 인해 면역저하 상태가 발생된 경우에 생백신 접종은 금기이며 생백신 접종을 한 사람과 일정 기간 동안 접촉하지 않아야 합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에 대한 근거는 아직 부족한 상태입니다만 우리나라 예방접종 전문위원회는 면역저하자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고 대한종양내과학회 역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단, 조혈모 세포 이식 등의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치료 종결 최소 3개월 이후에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산하국제암연구소 IARC의 보고에 따르면 암 사망의 30%는 흡연에 의해, 30%는 식이요인에 의해, 1에서 5%는 음주, 환경오염, 직업 등의 기타 요인에 의해 기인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생활습관은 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은 2차 암이 발생할 확률을 높입니다. 흡연은 폐암 환자의 2차 암 발생을 서너 배 높이며 그 밖에도 다양한 암의 사망 위험을 높입니다. 술 역시도 일부 연구에서는 아예 마시지 않는 것보단 소량을 마시는 게 좋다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한 잔의 술도 나쁜 예후를 초래한다는 주장 또한 있습니다. 따라서 술 역시도 가능한 금주하는 것이 좋고 과음이나 폭음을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만은 건강에 해로울 정도로 체내 지방이 필요 이상으로 쌓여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비만은 유방암, 자궁내막암, 대장암, 신장암 등의 위험 요인이기도 하고 유방암이나 대장암 등의 여러 암의 사망 위험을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만인 경우에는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만 저체중 역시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암 경험자가 체중 감량을 할 때에는 일반인과 크게 다른 기준은 없습니다. 일반인과 마찬가지로 칼로리를 하루 500에서 1000kcal 정도 줄이는 저열량 식사를 하는 것이 권장되며 열량을 줄이더라도 영양소의 균형이 깨지지 않도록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특히 규칙적으로 세 끼니 천천히 식사하는 것 역시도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므로 이 역시도 권장됩니다. 암에 특별히 좋은 음식이나 특별히 좋은 영양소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경험자의 식생활 관리에서 편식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암에 나쁘다고 하는 음식을 먹지 않고 암에 좋다는 음식만을 먹는 경우 영양 불균형이 초래되어 건강을 해치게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은 암 경험자에게 흔히 관찰되는 증상입니다. 이를 관리하기 위해서 자신의 감정 상태를 주변의 의료진과 그리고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솔직히 이야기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스스로 이겨내시기 힘들다면 병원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신체 활동은 현재의 체력이나 전신 상태에 따라 그 권장되는 바가 다릅니다. 만약 전신 상태가 양호하다면 일반인과 같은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암 생존자란 암 진단 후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완료한 환자를 말합니다. 이러한 암 생존자들은 암과 암 치료로 인한 합병증, 우울, 불안감 등을 겪는 경우가 많고 치료비나 암 치료로 인한 실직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이러한 암생존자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문제를 평가하고 이에 도움이 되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경제적 교육이나 관리, 정보 제공을 하여 암생존자와 가족의 삶의 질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지역 암센터인 제주대학교 병원에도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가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